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부동산 세법의 김동수입니다. 자, 오늘 재산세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 교재 팔십팔 쪽 문제 육 번입니다. 재산세 납세 의무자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여러분, 재산세 납세 의무자도 아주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인데요. 자, 틀린 겁니다. 일 번 공부상 소유자가, 공적인 장부에 등재된 소유자가 매매 등의 사유로 소유권이 변동되었는데 신고하지 아니하여 사실상 소유자를 알 수 없다. 이렇게 사실상 소유자를 알 수 없을 때는 공부상 소유자가 되겠습니다. 원칙은 재산세 납세 의무자는요, 과세 기준일 유월 일일 현재 사실상 소유자가 납세 의무자가 원칙입니다. 그러나 공부상의 소유자로 매매 등이, 매매 등의 소유권이 변동되어서 신고를 하지 않았다. 그래서 사실상의 소유자를 알 수 없을 때는 공적인 소유자, 공부상 소유자가 납세의무자가 되기 때문에 일 번이 틀렸습니다. 이 번 주택의 건물과 부속토지 소유자가 다를 경우, 그러니까 주택의 건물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다를 경우에는 어, 주택 전체에 대한 산출세액을 계산해서 건축물의 시가표준액과 토지의 시가표준액으로 안분 계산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소유자를 납세의무자로 보게 되는 겁니다. 공부상에 개인 등의 명의로 등재되어 있는 사실상 종중재산입니다. 그러니까 공, 어, 종중재산인데 종중소유임을 신고하지 않았다. 여러분, 어, 원래는 종중재산인데요, 개인 명의로 등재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도 그 공부상 소유자는 종중재산이라고 신고를 해야 되는데, 신고하지 않을 때는 그 공부상 소유자, 종중재산의 공부상 소유자가 납세의무자가 되는 겁니다. 사 번 공유재산인 경우, 공유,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는 거지요. 그 지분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분권자를 납세의무자로 봅니다. 그러나 지분 표시가 없을 때는 지분이 균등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 이것이 지분 균등 추정주의가 되겠죠. 오 번 도시개발법에 따라 시행하는 환지, 환지라고 하는 것은 종전토지 대신에 새로운 땅 받는 것을 환지라고 하는데요. 환지 방식에 의한 도시개발 사업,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정비사업의 시행에 따른 환지계획에서 일정한 토지를 환지로 정하지 아니하고 체비지, 체비지라고 하는 것은 공사비용 대신에 토지로 충당하는 것을 체비지라고 합니다. 체비지 또는 보류지로 정한 경우에는 사업시행자가 납세의무자이다. 여러분, 보류지라고 하는 것은 공공사업용에 사용되는 토지를 보류지라고 하겠습니다. 즉 도시개발법에 의한 사업시행자가 납세의무자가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신탁법에 따라 위탁자의 재산이 수탁자 명의로 등기 등록된 신탁재산의 경우는 위탁자별로 구분된 재산에 대해서는 그 수탁자가 납세의무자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 위탁자별로 구분된 재산에 대한 납세 의무자는 각각 다른 납세 의무자로 봅니다. 즉 신탁법에 의하여 위탁자의 재산이 수탁자 앞으로 신탁된 경우에는 누가 납세 의무자이다? 수탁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는 겁니다. 칠 번 재산세 과세 기준일 현재 소유권 귀속이 분명하지 아니하여 사실상 소유자를 확인할 수 없다. 사실상 소유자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는 사용자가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월 일일 현재 소유권 귀속이 불분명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소유자도 알 수 없고 공부상 소유자도 알 수 없다면 사용자에게 부과합니다. 그러나 과세관청은 사용자에게 사전에 통지를 해야 될 것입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칠 번입니다. 지방세법상 이천십오 년도 과세기준일 현재 납세의무자가 아닌 것을 모두 골라라. 기역입니다. 어, 오월 삼십일 재산세 과세대상 매매 잔금을 수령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한 매도인. 여러분, 재산세는 유월 일일 기준 사실상 소유자죠. 그렇기 때문에 오월 삼십일 이전에 양도한다. 그러면 세금을 안 냅니다. 유월 이일 이후에 양수했다. 역시 이것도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월 일일 날 매도인이 있었고 매수인이 있었다면 누가 세금 냅니까? 매수인이 세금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월 일일 날 사는 사람은, 잔금을 주고 사는 사람은 억세게 재수가 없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기역은 오월 삼십일일 날 소유권 이전 등기하는 매도인은 어, 납세 의무를 지지 않습니다. 자, 지금 납세 의무가 아닌 걸 고르니까 맞죠?
그리고 공유물 분할 등기가 이루어지지 않은 공유토지 지분권자, 공유토지의 지분권자는 세금을 내야 되겠죠. 니은은 납세 의무자가 되겠습니다. 신탁법에 따라 위탁자별로 구분되어 수탁자 명의로 등기 등록된 신탁재산에 대해서 위탁자는 납세 의무를 지지 않습니다. 디귿도 납세 의무가 없습니다. 도시환경정비사업 시행에 따라 환지계획에서 일정한 토지를 환지로 정하지 아니하고 체비지로 정하는 경우는 종전토지 소유자가 아니라 사업 시행자가 납세의무자가 되겠죠. 그래서 납세의무자로서 틀린 것은 기역, 디귿, 리을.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재산세 납세의무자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거지요? 음. 일 번. 재산세 과세 기준 현재 소유권 귀속이 분명하지 아니하여 사실상 소유자를 확인할 수 없다. 사실상 소유자를 확인할 수 없을 때는 사용자가 납부할 의무가 있다. 정답은 일 번이 맞는 답이고요. 나머지는 왜 틀렸는가 여러분이 해설을 보시면서 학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재산세 납세의무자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 지난 이십오 회 때 나왔는데요. 일 번. 상속이 개시된 재산으로서 상속등기가 이행되지 아니하고 사실상 소유자를 신고하지 아니하였을 경우 민법상 상속지분이 가장 높은 자가 납세의무자가 되겠죠. 그러나 상속지분이 가장 높은 자가 두 사람 이상이실 때는 연장자가 되겠습니다. 맞고요. 이 번 신탁법에 따라 수탁자 명의로 등기 등록된 신탁재산의 경우로서 위탁자별로 구분된 경우에 그 위탁자가 납세의무자이다. 틀렸죠? 수탁자가 납세의무자니까 이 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국가가요, 선수금을 받아가지고 조성하는 매매용 토지인데 사실상 조성이 완료된 토지의 사용권을 무상으로 받았습니다. 그때는 그 사용권을 무상으로 받은 자입니다. 원래는 국가재산인데요. 국가토지인데 내가 국가로부터 어, 사겠다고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어, 선수금을 국가한테 줬죠. 국가는 미리 받았죠. 미리 지급하는 사람은 선급금, 미리 받은 사람은 선수금인데 그런 국가로부터 무상사용 권리를 부여받았다면 그 매수계약자가 세금을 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 번도 맞고요. 오 번도 맞습니다. 틀린 것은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십 번입니다.
틀린 것. 음. 오 번 보실까요? 십 번에 오 번. 재산세 과세대상 재산을 여러 사람이 공유하는 경우 지분권자가 세금 내지요. 지분이 이 표시가 없을 때는 지분이 균등한 것으로 보아서 세금을 내게 되는 겁니다. 공유재산에 대해서는 지분권자가 납세의무자가 되는데 왜 틀렸나요? 여러 사람이 공유하는 경우 관할 지방자치단체가 지정하는 공유자 중 일 인을 납세의무자로 본다. 틀렸죠? 지분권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겠습니다. 납세 의무자. 자, 그러면 십일 번으로 넘어갑니다. 거주자 갑은 이천십오 년 이월 십일 거주자 을에게 상업용 건축물을 취득하고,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이월 십일일 취득했죠. 그리고 이천십오 년 시월 현재 소유하고 있다. 이천십오 년도 갑의 재산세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 사기나 부정한 방법, 행위, 수시부과 사유는 없다. 자, 갑은 음, 을로부터 취득했어요. 그러면 갑이 산 거니까, 그죠? 갑이 유월 일일 현재 어, 재산세 납세의무가 성립될까요? 그렇죠. 재산세 납세의무 성립 시기는 과세기준일 유월 일일이니까요. 갑의 재산세 납세의무자는 유월 일일에 성립한다. 맞습니다. 갑의 재산세 납세 의무는 과세표준과 세액을 신고하고 확정된다. 아니죠. 아, 여러분, 재산세는 납세의무 성립 시기는 과세기준일 유월 일일이고요. 납세의무 확정은 어, 지방자치단체장이 어, 부과 결정할 때입니다. 보통 징수 방법이니까 결정할 때입니다. 예. 지방자치단체장이 결정해서 보통 징수 방법으로 징수하게 되기 때문에 신고하면 확정된다. 틀렸죠? 재산세는 확정이 과세권자가 결정할 때 확정이니까 이 번이 틀렸습니다. 갑의 건축물에 대한 재산세 납기는 칠월 십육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칠월 삼십일까지 재산세를 안 내게 되면 가산금 삼 퍼센트가 붙습니다. 갑의 재산세 납세 의무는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까지 지방자치단체가 부과하지 아니하면 소멸된다. 자, 이천오 년이니까 여러분 소멸시효가 몇 년이죠? 오 년이죠? 맞습니다. 소멸시효가 되겠습니다. 에, 소멸시효, 지방세, 국세, 소멸시효는 과세권자가 오 년간 징수하지 아니하면 소멸됩니다.
갑의 재산세 납부세액이 일천만 원을 초과할 때는 물납 신청이 가능하다. 그렇죠? 재산세는 일천만 원을 초과할 때 물납이 가능합니다. 물납이 가능합니다. 틀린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다음과 같은 부동산 매매가 이루어지는 경우 이천십오 년도 지방세법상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법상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는, 여러분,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과세기준일이 유월 일일입니다. 거래 당사자 매도자는 주택건설법인 A인, 매수자는 개인이 되겠습니다. 잔금 지급일은 오월 이십일이고 사실상 지급일은 유월 십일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등기일은 칠월 오일입니다. 여러분, 지금 누가 샀어요? 어, 법인으로부터 개인이 샀어요. 개인이. 개인이 법인한테 샀으니까 법인 장부에 의하여 입증되는 취득은 사실상 잔금 지급일이 취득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개인은 언제 주고 샀나요? 유월 십일 날 줬잖아요. 개인이. 이날 줬으니까 유월 일일 날은 누구 겁니까? 유월 일일 날은 어, 재산세는 법인이죠. A법인입니다. A법인. 주택건설법인 A. 주택건설법인 A법인이 되는 거죠. 그러면 유월 일일 현재는 사실상 소유자는 법인이기 때문에 재산세도 유월 일일 어, 사실상 소유자, 종합부동산세도 유월 일일 기준이니까 결과적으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주택건설법인 A, 재산세 납세 의무자, 주택건설법인 A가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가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입니다. 지방세법상 건축물 시가표준액이 어, 부속토지 시가표준액의 백분의 이에 미달하는 건축물 부속토지에 대한 토지분 재산세 과세대상 구분으로 가장 옳은 것. 여러분, 자, 이런 토지 외에 건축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건축물은 토지 시가표준액의 백분의 이에 미달하는 건축물 부속토지입니다. 이때는 이 건축물 바닥 면적까지는 어디에 들어간다? 별도 합산이고, 바닥 면적을 제외한 토지는 종합합산이기 때문에 별도 합산 대상 토지와 종합합산 대상 토지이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으로 넘어갑니다. 지방세법상 토지에 대한 재산세를 부과함에 있어서 과세대상 구분, 종합합산 대상과 별도합산 대상, 분리과세 대상이 같은 것으로 묶인 것은 어느 것일까? 천구백구십 년 오월 삼십일 이전에 종중이 소유하고 있는 임야. 어디에 들어갈까요? 분리가 되겠죠. 니은, 체육시설의 설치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회원제 골프장이 아닌 골프장용 토지 중 원형이 보존되는 임야. 음. 여러분, 어, 골프장이라든가, 골프장이라든가 스키장 중에서요, 원형이 보존되는 임야입니다. 여러분, 골프장에 가면 일부 임야가 있죠. 원형 그대로 보존되는 임야는 이건 어디에 들어가느냐? 별도 합산 대상 토지에 들어갑니다. 좀 어렵네요. 별도. 디귿, 과세 기준일 현재 염전으로 사용되고 있는 토지. 염전은 생산성 토지로서 분리과세 대상 토지로서 천분의 이를 적용합니다. 그럼 분리가 되는 건 기역과 아니다. 어, 그죠? 같은 것끼리 묶여진 거요. 리을, 도로교통법에 따라 등록된 자동차 운전학원의 운전학원용 토지로서 시설을 갖춘 구역 안에 있는 토지. 여러분, 도로교통법에 의하여 자동차 운전학원용 토지는 어디에 들어갑니까? 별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같은 것끼리 묶여진 것은 기역과, 기역과 디귿이 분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니은과 니을이 별도가 되니까 어, 같은 것끼리 묶은 거 보세요. 정답은 기역 아니면 디귿, 니을 아니면 니을이니까 정답은 삼 번 니은과 리을은 별도 합산에 들어갑니다. 십오 번입니다. 재산세 과표를 산정할 때 기준이 되는 가격이 아닌 것. 개별 공시지가, 개별주택가격, 공동주택가격, 지방자치단체장이 결정한 가액, 이것이 시가표준액이 되겠죠. 법인장부 가격은 해당이 안 됩니다. 여러분, 법인장부에 의하여 입증되는 취득은 취득세라든가 뭐 등록면허세가 되겠고, 재산세는 과세관청이 정해놓은 시가표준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주택은 육십 퍼센트, 토지와 건물은 칠십 퍼센트를 곱한 금액이 과표가 되는 겁니다. 자, 십육 번으로 넘어갑니다. 재산세의 과표, 과세표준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 자, 여러분, 재산세 과표는요, 토지와 건축물과 주택은, 토지와 건축물과 주택은 시가표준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해야 됩니다. 자, 다시요. 재산세 과표입니다. 재산세 과표는, 재산세 과세표준은 시가표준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곱합니다. 그런데 이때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토지와 건축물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주택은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육십 퍼센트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건 지금 뭐냐? 시가표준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곱한 건 뭐냐? 토지와 건축물과 주택입니다. 그러나 선박과 항공기는 그냥 시가표준액이 되는 겁니다. 그냥 시가표준액. 자, 옳은 건데요. 일 번. 음, 다 틀린 거고요. 사 번 보세요. 공동주택, 아파트죠. 재산세 과표는 시가표준액에다가 백분의 육십을 곱하여 산정한 가액이다. 백분의 육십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되겠습니다. 결론, 거기 해설 나왔죠. 토지와 건축물과 주택은 시가표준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하는 건데 토지와 건축물은 칠십 퍼센트가 되겠고 주택은 육십 퍼센트, 그리고 선박과 항공기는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적용하지 않고 그냥 시가표준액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해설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칠 번 재산세의 과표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 네, 틀린 겁니다. 일 번 토지, 건물, 주택에 대한 과표는 시가표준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하여 산정한 가액으로 한다. 맞죠? 토지와 주택의 시가표준액은 어, 토지는 개별 공시지가, 시가표준액은 주택은 개별 주택가격과 아파트는 공동주택가격으로 한다. 맞습니다. 토지 및 건축물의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어, 오십 퍼센트부터 구십 퍼센트까지, 주택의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사십 퍼센트부터 팔십 퍼센트까지 적용합니다. 그래서 토지와 건축물은 칠십 퍼센트가 되겠고 주택은 중간 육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선박과 항공기의 과표는 시가표준액으로 한다. 오 번 법인이 소유하는 재산으로서 법인장부 등에 의하여 사실상 거래가격이 입증되는 경우는 법인장부를 과표로 한다. 이건 틀렸죠? 아, 재산세 과표는요, 아, 개인 법인 구별하지 않습니다. 토지를 가지고 있는데 개인이 가지고 있던 법인이 갖고 있던 구별하지 않습니다. 개인 법인 구별하지 않고 시가 표준액으로 합니다. 그러나 법인장부에 의하여 입증되는 것은 취득세라든가 등록면허세 과표 기준이 되게 되는 겁니다. 십팔 번 틀린 겁니다. 틀린 거.
재산세 과표는 시가표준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비를 곱하여 산정할 수 있는 대상은 토지와 주택에 한한다. 틀렸죠? 토지와 건축물과 주택이 되겠죠. 토지 건축물은 칠십 퍼센트, 주택은 육십 퍼센트. 일 번이 틀렸네요. 음. 이 번 지방자치단체가 유료로 공공용에 사용하는 개인 소유 토지는 재산세를 부과한다. 어? 지방자치단체가요, 어, 유료로 사용하는 거죠. 어, 당연히 대가성이 있으면 부과됩니다. 시장군수는 과세대상 누락으로 인하여 이미 부과한 재산세액을 변경할 사유가 발생할 때는 수시로 부과징수할 수가 있습니다. 재산세는 법정 요건을 충족하면 조례에 의하여 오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가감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탄력세율이 되겠죠. 재산세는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세부담의 상한이 적용됩니다. 백분의 백오십에서 어, 세부담의 상한이 적용됩니다. 자, 십구 번부터는 재산세의 세율인데요. 어, 이거는 다음 시간 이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